안녕하세요. 셀리오입니다. 대표님, 혹시 월마트를 아직도 그냥 미국에 있는 엄청 큰 마트 정도로만 생각하고 계신가요? 아, 그렇다면 오늘 이 설명 들으시면 그 생각이 아마 완전히 바뀌실 겁니다. 오늘부터 월마트는요, 대표님의 사업을 위한 기술로 무장한 거대한 기회의 땅이 될 거니까요. 혹시 아직도 밤잠 설쳐가면서 마우스 클릭으로 상품 하나하나 찾고 계시나요? 아휴, 그만 왜 모르겠어요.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이제는요, 조금 더 스마트한 접근이 필요할 때입니다. 진짜 승부는 이런 단순 반복 작업이 아니라 날카로운 전략에서 갈리는 거거든요. 자, 이 숫자 좀 보세요. 무려 육천팔백십억 달러. 이게 월마트의 이천이십오 년 회계연도 기준 총 매출입니다. 정말 어마어마하죠? 이 거대한 규모가 저희 같은 dropshipper에게 뭘 의미할까요? 네, 바로 이겁니다. 재고가 마를 걱정 없이 안정적으로 그리고 아주 폭넓게 상품을 공급받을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첫 번째 핵심 전략으로 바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월마트에 진짜 상품 많잖아요. 그 수많은 상품 속에서 과연 어떤 걸 골라야 내 비즈니스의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을까요?
자, 이 화면은 정말 중요합니다. 메모해 두셔도 좋아요. 성공적인 소싱의 핵심은요, 통관 절차가 복잡하지 않은 카테고리에 집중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홈데코나 의류, 신발처럼 비교적 기준이 명확한 상품들, 아주 좋은 타겟입니다. 반대로 식품이나 건강기능식품, 화장품, 그리고 특히 한국의 안전인증이죠. 이 케이씨 인증이 필요한 전자제품은 일단 피하시는 게 상책입니다. 왜냐하면 수입 절차가 너무 까다로워서 우리 같은 개인 셀러가 감당하기엔 리스크가 너무 크거든요.
자, 상품을 잘 골랐다고 해서 끝이 아니죠. 아마 많은 분들이 여기서 좌절하셨을 텐데 바로 주문 취소 대란입니다. 근데 이거요, 대표님 실수가 아니에요. 이건 월마트의 아주 민감한 사기 방지 에이아이가 만들어낸 일종의 시스템적인 진입장벽이라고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요, 현명한 셀러는 이 장벽을 넘어설 방법을 찾아내죠. 바로 이 에이아이 요새를 뚫을 일곱 가지 실전 팁입니다. 몇 가지만 빠르게 짚어볼게요. 첫째, 미국 브이피엔 사용. 이건 뭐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한국 아이피로 접속하면 바로 위험 신호로 간주될 수 있어요. 둘째, 신용카드보다는 페이팔로 결제하는 게 성공률이 훨씬 높습니다. 셋째, 너무 유명한 대형 배대지 주소는 이미 월마트 시스템에 필터링될 수 있으니까 좀 피하는 게 좋고요. 여기에 뭐 주문 패턴을 좀 다양하게 한다거나 아주 저렴한 상품으로 첫 주문을 성공시켜서 계정을 좀 워밍업 시키는 그런 디테일이 중요합니다. 이 팁들을 꾸준히 적용하시면 대표님의 주문이 월마트 시스템에게 "아, 이건 정상적인 구매구나" 라고 인식될 확률이 정말 극적으로 올라갑니다. 좋습니다. 주문에 성공했다면 이제 전투의 절반은 끝난 겁니다. 이제 남은 건 뭐냐? 이 상품을 어떻게 하면 효율적이고 또 합법적으로 한국의 고객에게 안전하게 전달할 것인가? 바로 물류와 통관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배송대행지, 우리가 흔히 배대지라고 부르죠.
이 배대지 선택은요, 그냥 주소 하나 입력하는 게 아니라 비용과 직결되는 아주 중요한 전략적 결정이에요. 이 표를 한번 보세요. 델라웨어나 오리건은 모든 상품의 판매세, 즉 sales tax가 면제라서 원가 절감에 아주 유리하고요. 뉴저지는 의류나 신발에 대한 세금이 면제되면서 동부 배송이 빠르니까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곳이죠. 대표님이 주력으로 파는 상품이 뭐냐에 따라서 최적의 배대지를 고르셔야 합니다.
그리고 배대지에 배송 신청서 작성하실 때 여기 있는 이 정보들 절대 절대 소홀히 하시면 안 됩니다. 대충 뭐 비슷한 거 적지 하는 순간 통관이 지연되거나 과태료를 물거나 심하면 세관 블랙리스트에 오를 수도 있어요. 정확하고 상세한 정보를 제공하는 것, 이게 바로 내 비즈니스의 신뢰도를 지키는 가장 기본 중의 기본입니다.
자, 지금까지 상품 선정부터 주문, 통관까지 꽤 복잡한 과정들을 쭉 살펴봤습니다. 근데요, 이 모든 걸 완벽하게 해낸다고 해도 아직 해결되지 않는 아주 근본적인 문제가 하나 남아 있습니다. 바로 이 문제입니다. 월마트는요, 가격이랑 재고가 정말 시도 때도 없이 바뀝니다. 이걸 사람이 이십사 시간 내내 모니터링하는 게 현실적으로 가능할까요? 절대 불가능하죠. 그리고 대부분의 문제가 바로 여기서 터집니다.
그래서 이 말이 나오는 겁니다. 결국 현대 이커머스 시장의 승자는요, 기술을 가장 잘 활용하는 사람일 수밖에 없어요. 자동화는 이제 더 이상 선택이 아니라 이 시장에서 살아남고 이기기 위한 필수 조건이 된 거죠. 바로 이 지점에서 저희 셀리오가 대표님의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되어드릴 수 있습니다. 어렵고 시간 걸리는 상품 수집, 그리고 업로드, 또 사람의 힘으로는 불가능했던 실시간 재고랑 가격 관리, 이제 이런 골치 아픈 일은 전부 셀리오에게 맡겨주세요. 저희가 완벽하게 처리해드리겠습니다.
대표님의 그 소중한 시간과 에너지를 더 이상 비효율적인 반복 작업에 낭비하지 마세요. 클릭 몇 번으로 끝나는 상품 수집과 업로드, 그리고 칼같이 정확한 실시간 재고 관리는 저희 셀리오에게 맡기시고요. 대표님은 그 시간에 더 가치 있는 일, 그러니까 어떤 상품을 팔지 전략을 세우고 내 브랜드를 키우는데 집중하십시오. 그것이 바로 대표님의 비즈니스가 진짜로 성장하는 유일한 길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